안녕하세요. 마이하우징 김미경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 중앙하이츠 아파트 촬영 나왔는데요. 타입은 총 4가지, 58 타입, 77 타입까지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릴 타입은 61 타입이고요. 분양가 4억대 초반부터 보실 수 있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 아파트입니다. 분양가 최대 7,500만 원 정도까지 인하를 해서 인기가 지금 많은 현장인데요. 방 3개 아파트를 4억대 초반부터 보실 수 있고 지하 주차장까지 잘 돼 있는 아파트입니다. 전실부터 이동해서 꼼꼼하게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들어오셔서 바로 오른쪽에 키 큰 신발장 화이트로 3칸 넣어드렸고요. 가운데 거울장까지 넣어드렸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는 반대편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 마감 디딤퍼까지 잘 마련을 해드렸고 슬라이드 3연동 중문까지 무상 옵션으로 가져가시는 부분입니다. 들어오셔서 바로 왼쪽에 가장 작은 방이 위치해 있고 맞은편에 안방 그리고 메인 욕실과 주방 거실이 안쪽으로 있는데요. 동선에 따라서 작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가장 작은 방입니다. 사이즈가 2700에서 2700이 조금 넘게 사용하는 방이고요. 가장 작은 방에도 사이즈 작지 않아요. 제가 촬영하고 있는 층수가 3층인데 보시다시피 앞쪽에 막힘 전혀 없이 작은 방부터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천장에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 거는 공기순환 장치고요. 각 방하고 거실, 주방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공기청정기 따로 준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전실 바로 맞은편의 안방인데요. 사이즈 3400에서 3000이 넘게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베란다와 연결이 돼 있고 붙박이장, 부부욕실까지 돼 있는데요. 베란다 먼저 보시게 되면 안방 베란다는 실외기 보일러실 겸 이제 대피 공간으로 이용하시는 다용도실 겸 베란다입니다. 사이즈 작지 않게 나왔고요. 세탁실 같은 경우는 주방 옆쪽으로 따로 있으니까 그쪽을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은편 쪽으로 붙박이장까지 3칸 옵션으로 공간 활용해서 넣어드렸고요. 부부 욕실도 굉장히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안쪽에 샤워 부스까지 깔끔하게 설치돼 있어 건식, 습식 나눠서 쓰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스프레이 건까지 깨알같이 챙겨서 넣어드렸습니다. 아주 잘 빠진 부부 욕실 모습 확인하시고요. 주방 거실 가기 전에 메인 욕실인데요. 안쪽에 욕조까지 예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적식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고 물튀김 걱정 없이 샤워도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톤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욕실 사이즈 넓게 잘 빠진 모습입니다. 들어가서 안쪽에 주방이랑 거실을 이동해 볼게요.
살짝 복도 지나오시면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요. 먼저 거실 사이즈는 3500 정도, 파티션 쳐져 있어서 세미분리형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TV자리 대리석 느낌의 폴리싱 타일로 예쁘게 마감을 해드렸고요. 안방과 거실 천장에 삼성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설치를 해드렸어요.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저쪽에 중동 신도시까지 보이는 막히지 않는 view를 가지고 있는 호실이고요. 현장 바닥 마감대는 전부 튼튼한 강마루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안쪽에 주방은 디귿자 타입으로 빠져 있는데요. 먼저 끝쪽으로 냉장고 박스, 양문형 냉장고 박스로 하나 만들어 드렸고, 이쪽에도 콘센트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서브 냉장고 있으시다면 이쪽 공간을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 레일 선반 그리고 white and gray 톤으로 투톤 시공해드렸고 조리 공간도 넉넉하게 빠져 있습니다. 뒤쪽에 사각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넣어드렸고요. 쿡탑은 하츠 브랜드 3구 전기 쿡탑 그리고 같은 브랜드 하츠 브랜드로 후드 넣어드렸습니다. 주방 쪽으로 다용도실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일 시공으로 깔끔하게 마감해드렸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 가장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여기가 안방인 줄 알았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 방 중간방이고 사이즈가 3800에서 2600이 넘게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이쪽으로 길게 나와서 옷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쪽으로 붙박이장 길게 짜시고 넓게 드레스룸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나와서 오늘 현장 안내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 중앙하이츠 잔여세대 할인 분양하는 세대 안내해드렸고요. 이 타입 말고 조금 작은 타입은 4억 극초반부터 보실 수가 있고요. 분양가 4억대 초반부터 5억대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1호선 부천역과 7호선 춘의역 사이에 위치했고요. 부천 종합운동장역의 GTX 호재랑 1호선 부천역의 역세권 인프라, 중동 신도시 인프라까지 같이 가져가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200여 세대 가까이 세대수도 많은 아파트고요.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 문의사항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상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